그렇게 우리는 오래오래 행복한 코딩을 할 수 있었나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리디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개발을 합니다. 화면을 만들고 비즈니스 로직도 짜고 외부와 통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우리는 아키텍쳐라는 녀석을 사용하죠. MVC, MVVM, NIBs 다양한 이유로 아키텍쳐를 결정하고 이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잘 이야기하지 않는 우리는 왜 아키텍쳐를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키텍쳐가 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키텍쳐란 앱 또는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코드를 구성하고 조직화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코드를 구조화하여 유지보수성을 높이고 테스트가 가능하고 재사용성이 높으며 확장성 등의 측면에서 유리함을 가져가기 위한, 즉 개발 프로세스를 향상시키기 위한 존재라고 챗GPT 선생님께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취업에 꼭 필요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아키텍쳐를 끊임없이 공부합니다. 그러다 때론 지치기도 할 텐데요. 근데 사실은 저런 거 1도 중요하지 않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정확하게는 의미 없는 아키텍처의 사용은 중요하지 않다입니다. 우선 의심의 눈초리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아키텍처부터 뜯어보죠. MVC, 모델, view, 컨트롤러로 구성되어 있는 대표적인 아키텍처죠. 컨트롤러로 유저의 인풋이 들어오면 컨트롤러는 모델을 업데이트합니다. 컨트롤러는 변경된 모델을 나타내줄 view를 선택하고 view는 모델을 이용하여 화면을 나타냅니다. 아주 super easy해 보입니다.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명확한 단점이 보입니다. 분명 내가 생각한 MVC는 이렇게 이쁘고 오손도손한 녀석들이었는데 내가 구현한 MVC는 이렇게나 뚱뚱한 view controller를 들고 있죠. 그래서 massive view controller라는 오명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고민에 빠집니다. 뭐가 문제였지? 그리고 깨닫죠. 아, 컨트롤러가 한 일이 너무 많구나. 그렇게 우리는 MVVM을 사용하게 됩니다. 모델, view, view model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키텍처죠. View를 통해 유저의 액션이 들어오면 view는 view model에게 이를 command로 전달하죠. View model은 모델을 변경하고 view model에 binding된 view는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View model의 역할은 줄어들고 느슨한 결합이 유지됩니다. 이렇게 MVC에서 MVVM으로 넘어온 우리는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래오래 행복한 코딩을 할 수 있었나요? 막상 MVVM을 사용하다 보면 어느새 다시금 뚠뚠해진 ViewModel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저도 별로 알고 싶진 않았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우리가 아키텍처를 사용한 이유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적이고 확장 가능하고 유지보수가 쉽고 테스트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였죠. 어떤가요? 현재 우리는 그런 상태인가요? 아주 높은 확률로 아닐 겁니다. 기대와는 다르게 조금 효과는 부족하죠. 심지어 시간이 지날수록 생산성은 점점점 떨어지기까지 합니다. 작은 변경이 앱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테스트도 쉽지 않죠. 이상합니다. 분명 아키텍처는 저런 것들을 제공해준다고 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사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아키텍처 잘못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원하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이를 도와줄 최고의 동료가 있습니다. 바로 clean architecture죠. 아니, 방금 전에 아키텍처가 문제가 아니라며 또 새로운 아키텍처를 도입하라고? 네, 맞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줄 근본적인 도우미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좀 더 내 코드를 극단적으로 분리시켜줄 도우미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거였죠. 우리는 왜 아키텍처를 사용해야 하는가? 하지만 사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였습니다. 우리는 왜 clean architecture를 사용해야 하는가? 자, 그럼 이제 clean architecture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Clean architecture란 이제 clean architecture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과녁 그림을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책도 한 번씩 멀리서나마 보신 적이 있겠죠. 읽을 때에는 분명히 고개가 끄덕끄덕여지며 매력적이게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써보려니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죠. 그래서 한번 클린아키 사용법을 간단하게 요약해봤습니다. 소프트웨어를 계층으로 나누어 관심사를 분리하자. 참 쉽죠? 농담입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주 아주 간단한 대출 앱을 만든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먼저 대출하기 버튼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해당 기능의 비즈니스 logic인 대출을 한다가 실행이 되겠죠. 이제 우리 앱은 대출을 하기 위해 금리, 신용정보 등등 핵심 비즈니스 룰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대출을 하고 나면 이를 저장할 공간이 필요하겠죠. 이제 이것들을 코드로 바꿔봅시다. 먼저 우리는 크게 프레젠테이션, 도메인, 데이터로 layer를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선 presentation layer부터 보시죠. 먼저 대출하기 버튼이라는 UI와 버튼의 액션을 받아주고 도메인과의 번역을 담당해줄 컨트롤러가 있겠죠. 도메인 layer는 대출한다 라는 애플리케이션 비즈니스 룰을 담은 use case와 핵심 기능을 가진 enterprise 비즈니스 룰을 담은 entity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layer에는 repository가 있습니다. 서버가 될 수도 있고 local DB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는 중요하지 않죠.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죠. UI는 버튼을 클릭하면 액션을 컨트롤러에게 전달해 줄 겁니다. 그리고 컨트롤러에서는 대출 로직을 담은 use case를 실행하겠죠. use case는 대출에 필요한 entity들을 통해 최종 결정을 하고 대출이 실행되고 나면 repository에 이를 반영할 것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use case에서 변화된 값을 다시 컨트롤러에 전달하고 이는 UI에 반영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아주 재미있는 내용인데요. 이 presentation layer와 데이터 layer는 쉽게 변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도메인 layer는 쉽게 변하지 않는 비즈니스 룰들이 담긴 공간이죠. 서버에 저장하거나 local DB에 저장하거나 도메인은 알 필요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버튼이 별 모양이던 세모 모양이던 하는 것들 역시 도메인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역할들이 분리가 되고 계층이 나눠지고 나면 presentation layer의 컨트롤러는 컨트롤러를 사용할 수도, view model을 사용할 수도, presenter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각 layer 분리와 의존성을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밖에 있는 infrastructure들은 쉽게 변경이 가능한 영역, 내부에 있는 도메인은 쉽게 변하지 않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의존성은 밖에서부터 안으로 흐릅니다. 때문에 도메인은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알 필요 또한 없죠. 자, 어딘가 그림이 익숙하지 않나요? 초반에 나왔던 clean architecture와 같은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그림이 쉽게 이해가 가시나요? 처음에 한 줄 요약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를 계층으로 나누어 관심사를 분리한다. 우리는 이 계층 나누기와 관심사 분리를 통해 다음과 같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명확한 책임과 계층으로 소스 코드 전반을 쉽게 파악이 가능해집니다. 수정사항에 대한 대응 역시 쉬워질 것이고요. 그리고 이 수정이 다른 계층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테스트 역시 쉬워집니다. 축하합니다. 우리는 이제 높은 응집도와 낮은 결합도를 얻었습니다. 이 말은 더 높은 생산성을 얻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이제 우리는 시간이 지나더라도 생산성이 떨어지지 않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처음 구축에는 비용이 들지만 이후에는 더 높은 생산성으로 보답을 해주죠. 자, 오늘의 주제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clean architecture를 사용해야 하는가? 바로 더 높은 생산성을 바탕으로 유저에게 더 빠르고 안전하게 가치 전달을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게 product maker로서 개발자들이 해야 하는 일이죠. 자, 이렇게 우리는 clean architecture라는 긴 여정의 성공적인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사실 아직 공부할 것은 많습니다. 너무나 행복한 일이죠. 남은 이야기는 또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디였습니다.